보겠습니다. 일단 천천히 이... 지금 아, 그래요? 두니까하체히 하체골, 하체골, 하골체골하골 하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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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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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체요 하체골, 하하하 팔을 얻기 힘들어요 안 됩니다. 아해주세요첫 번째 보고만 있어도 돼요. 오늘 춤 추셔야 돼요. 사 개는 그래서 팔 뻗고 클랩 한 다음에 왔다 six seven eight shaking 오른쪽부터 두 번. 한 번, 한 번, 한 채. 오케이 천천히 해줄게요. 한 다음에 가로로 펼치고 세로로. 그다음 로 치고, 치고, 고 세로, 위로, 오른쪽. 여기다 요면요 이제 여러 가지 갈 거거든요. <laughs> 여러 가지 라가지고 오른쪽, 우리 오른쪽 사이 분들 우리, 우리 오른쪽 팀이에요. 오른쪽 팀이, 여기부터가 이제 왼쪽, 여기, 오른쪽, 오른쪽 팀. 왼쪽 오른쪽, 오른쪽 팀, 왼쪽, 오른쪽, 이제 여기, 여기 모든 곳신 사이 분들부터 어깨를 바깥쪽으로. 재밌그 다음에 아, 왼쪽부 하나 둘셋넷 <목소리도> 하고 정면으세번 해주시면 원 와, 와, 끝나요 투와 쉽다, 와, 쉽다. 너무 쉽다 아, 너무 데요 그렇죠 어요어요 선생님 그러면, 너무 빨라요 그리이 <laughs> 느리게 서한번더 해볼까요? 요좋요 잠깐 잠 끊고 네 근데 연습을 많이 해보신 거 같아요 요요 그렇죠 왜요? 사실 거짓말이요안 하는 사람 많이 있었

저희 나오면 그냥 캐치업에요 그냥... 아, <목소리> <목소리> 네, 맞 응, 이따가 어, 도쏠요맞요 어, 문광도 쏠까요? 어, 오늘 가보세요. 어, 어, 어 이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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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래. 그래. 이렇게 아. 하시면 대충 한우 보일 거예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럼 이제 원래 단점을 풀건데 제가 이 여기 방에 나와요. 동훈 씨가 앞에 주세요 아, 그래요? 지 저쪽에 맞춰주세요. 네, 데저좀엄격 해서 여기 안요